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동마블의 홍본.
부동마블의 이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항상 모든 계절에 지금 다 찍고 있는 것 같아요. 벌써 이렇게 꽃이 폈죠? 그죠?
네, 벌써 뒤에 보시면은 이걸 개나리꽃이라고 하죠.
네.
네, 사월에 봄이 왔습니다.
네.
그래서 사월의 봄, 요즘 재개발 재건축 이슈가 굉장히 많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 문의도 문의일 뿐더러 어, 최근에 이제 상담을 떠나서 좀 계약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졌어요. 그래서 하루에 저희도 굉장히 많은 상담을 통해서 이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일단은 여기 지역을 또, 어, 설명을 드리기 전에 저희가 여기가 어딘가요?
네, 일전에 유튜브에 이제 저희 구독자분께서 화양동 촬영을 요청을 해주셔서 저희가 직접 화양동에 오게 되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어, 화양동,
모아타운으로 사업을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화양동 모아타운에 대해서 뭐 입지라든지 임장을 통해서 자세한 내용들을 조금, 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가실까요? 음.
네.
어, 일단 이 지역 같은 경우는 그 구역을 좀 보면은, 어, 좀 특이하게 화살표 모양으로 좀 되어 있어요.
네네.
그죠?
예, 맞습니다. 일전에 이제 화양동 모아타운 추진하고 있었었죠.
네. 그렇죠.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 구역도가 밑에 쪽에 상가 라인을 좀 많이 끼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 건대 오셨던 분들은 웬만하면 다 아실 겁니다.
네. 네네.
그 이제 젊은 층들이 노는 거리인데 그쪽에 일부를 거의 다 제척을 하고 지금 제가 노후도 분석을 해보니까 상가 비중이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오, 그러면은 지금 상가 라인은 웬만하면 빼고 들어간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네. 그렇죠.
음.
그리고 추가적으로 공동주택과 단독주택의 비중이 절반씩 되기 때문에 동의율이 상당히 빠를 것으로 예상이 되는 지역 중 하나입니다.
네. 네. 음. 맞습니다. 아무래도 그 건대를 이제 설명을 하다 보면은 저희가 가장 이제 대표적으로 자양동 그리고 화양동 이렇게 많이들 보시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그 기존에는 자양동 이제 영상들이 많이 올라갔다 보니까 이제는 이제 화양동 문의가 좀 많아서 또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데, 이 화양동이라고 하면 건대입구역에 웬만하면 이 상가 비중들이 많고 또 건대입구의 친구들이 많이들 이제 요즘 젊음의 거리잖아요.
네, 맞습니다. 음. 네. 음.
아무래도 예전부터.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화양동이 될까? 이렇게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죠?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양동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전에 구역도라고 했었으면은 조금 추진하기 어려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을 텐데 지금은 그래도 밑에 상가 라인을 제척을 했으니까 속도 면에서는 이전보다는 훨씬 더 빠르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그럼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노후도는 전체적으로 한 몇 프로 정도 되나요?
어, 노후도도 제가 막 이쪽 지역 같은 경우는 젊은 층들이 많으니까 신축들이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렇죠. 네.
근데 노후도 분석을 하니까 어, 굉장히 높습니다.
네.
일단 모아타운, 모아타운의 이십 년 이상 오십 퍼센트를 넘기는 총 몇 프로야?
네.
팔십이 퍼센트입니다.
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음,
그리고 삼십 년 이상은 육십이 퍼센트가 넘습니다.
네. 너무 사실 이렇게 낙후되어 있는데, 제가 아침 딱 여기를 <laughs> 걸어가는데, 여기가 그나마 좀, 응.
네. 음. 여기 저희가 지금 지나가고 있는 이쪽 지역 같은 경우도 얘도 다 준신축이에요.
네, 맞아요.
벌써 십 년 이상 된 건물들이고, 바로 뒤쪽으로 어차피 저희가 예, 가시게 되면은 아직도 이십 년, 삼십 년 넘은 빨간 벽돌 건축물들이 굉장히 많죠.
음. 보시면은, 네. 다 빨간 벽돌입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쪽을 또 이렇게 밤이나 아니면 이제 낮에 이렇게 걸어가다 보면은 상가 라인들은 다 이쪽으로 많이 뻗쳐져 있고요.
음. 네.
그 이 겉으로, 그리고 이 안쪽으로 이제 보시게 되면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빨간 벽돌들도, 아, 빨간 벽돌들로 많이들 이제 되어 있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도로도 이제 자양동처럼 우리가 평지잖아요, 여기가.
네, 맞아요.
그래서 건설사들이 또 입찰을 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지역이고요.
많이. 네.
그리고 언덕이나 구릉배기, 구릉지가 없으니까 확실하게 여기는 재개발을 했을 때 공사비에 대한 부분도 많이 절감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음.
그래서 기존에 저희가 항상 이제 지역별로 이렇게 저희가 촬영을 해- 도와드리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평지나 아니면은 뭐 구역도가 좀 예쁘게 짜여져 있는 곳들은 시공사에서도 그렇고 문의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도 굉장히 많이 좋아하는 선호도가 좀 높은 지역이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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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사업성에 대한 부분과 동의서가 잘 나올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인데, 지금 여기는 일전에 자양사동 모아타운을 추진을 하셨던 추진위원장님이 지금도 이제 여기를 진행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쵸. 네. 어. 어, 네.
음.
화양동도 그러면은 좀 진행하다 보니까 뭐 아무래도 그러한 노하우를 또 같이 좀 볼 수가 있는 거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양사동 그 밑에 십이 다시 십 번지 일원도 그렇게 선정을 시켰으니 화양동도 똑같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선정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지금 현재 그럼 여기에 진행 상황은 어디까지 되었을까요?
음. 지금은 이제 막 시작한 지 얼마, 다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구역계를 다시 그리고 동의서를 지금 한, 현재 구청에다가 연번 동의서를 접수해 놓은 상태입니다.
어, 네.
아마 제가 봤을 때 이번 달 중으로 동의서 징구가 시작이 되면은, 음, 빠른 시간이면 연말 안에는 대상지 선정까지 될 것으로도 보이고요.
어, 네네. 음,
아직까지 화양동은 또 저점이잖아요.
네, 그렇죠.
음.
아직 그, 왜 그러냐면 이제 자양동보다는 조금 더 안쪽에 있다 보니까 이제 성수에서 또 본다고 하더라도 여기도 사실은 뭐 건너편이라고 좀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입지적으로는. 음, 자양, 그죠?
연결돼 있죠.
음,
성수동이랑 연결이 돼 있죠. 그 지도를 이제 제가 띄워드릴 건데, 이쪽 위쪽이 이제 성수 라인이고, 이제 우측으로 보면은 자양, 아래는 자양, 위에는 화양입니다.
네. 그렇죠. 자양 위에는? 네, 맞습니다. 그럼 여기가 지금 현재 조합원 수는 어느 정도 될까요?
지금 현재 조합원 수 같은 경우는 한 구백 명 정도 되고요.
네.
구백 세대 정도 되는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제 지어질 세대 수는 아직 미정이기는 합니다.
네. 네, 건립 세대수.
대신에 제가 봤을 때 최소 두 배수 이상은 나올 것으로 충분히 예상이 됩니다.
음, 음,
왜냐하면 이전에 같은 경우는 그 아파트랑 막 뭐 이것저것 복합 상가들이 많았었는데 지금은 주택들 위주로 공동주택, 단독주택 위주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일단 요즘 모아타운 자체가 용적률 인센티브나 각종 혜택들을 많이 주고 있잖아요.
네. 네네. 음. 네. 그쵸. 어.
소형주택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두 배수 이상의 사업성은 충분히 나올 것으로 여기 화양동도 예상이 됩니다. 음.
네, 그러면 지금 좀 여기까지 이제 말씀드렸던 부분 좀 정리를 하자면 노후도도 이미 굉장히 높은 지역으로, 어, 되어 있다 보니까, 어, 전체적으로 저희가 좀 말씀을 드리자면 노후도는 몇 프로?
음. 음. 그렇죠.
어, 네, 팔십 퍼센트 넘어 있고.
노후도는 이십 년 이상은 벌써 팔십 퍼센트가 넘어 있고 삼십 년 이상도 육십오 퍼센트 정도가 육십이 퍼센트 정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이 지역의 사업은 이제 모아타운으로 좀 진행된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건립 세대수는 아직 이제 미정이지만 지금 현재 다른 지역들과 이제 비교를 했었을 때 기존에 저희가 여기 지역을 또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어, 여기 조합원분들은 네, 구백 세대 정도고 이제 사업성에 앞으로 건립 세대수는 한 두 배 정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음. 네. 거의 이제 구백 세대 정도의 음. 음.
어, 여기만의 그럼 또 특별한, 어, 뭔가가 있을까요?
음.
음.
일단 화양동 같은 경우도 이제 아파트로 올라가게 됐을 때 건대입구역 이 호선, 칠 호선의 더블 역세권을 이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고, 바로 옆에 건, 건국대학교 혹은 건국대학교 병원까지, 앞에 롯데백화점, 이마트까지도 다 편의시설들이 인프라가 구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양동 버금가는 입지라고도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음. 네. 음. 네. 네. 어, 아무래도 제가 이 지역을 좀 잘 알고 있는데, 제가 예전에 거주를 좀 하다 보니까 이 지역을 좀 잘 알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자양동이랑 또 화양동에 좀 비교를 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화양동 같은 경우는 바로 이 상권을 이용을 할 수가 있다 보니까 사실 젊음의 거리라고 해서 젊은 친구들만 또 거주를 하는 건 아니고요.
음,
이 지역으로 이제 직주 근접으로 많이들 이제 직장들이 많다 보니까 많이 이용을 하시는데, 거기다가 생활 편리성이 너무 좋아요. 버스도 이미 잘 되어 있고, 그다음 지하철 당연히 어, 십 분 내로는 다 이용이 가능하고요.
음,
그리고 거기다가 공원도 주변에 많고, 그리고 뭐 가까이에 이제 뭐 백화점, 마트 이런 것들 다 있기 때문에 사실 생활 편리성 같은 경우는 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다른 지역보다 많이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렇게 들어왔었을 때 갭으로 좀 투자하시기가 좀 편한 지역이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실질적으로 임차 문의가 여기는 좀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매물을 이제 상담을 도와드렸을 때 다른 곳보다는 임차 문의가 좀 빠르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자양동 쪽에 이제 한 삼 년 정도 있어 보면서 느낀 점은 자양, 화양 이쪽의 이슈들을 제가 많이 들어요.
네. 그죠. 음.
근데 화양동 쪽은 임차가 한 번도 끊긴 적이 없었다.
네. 그니까요. 음.
항상 꽉 차 있고 항상 만실이고 항상 기다려야 된다.
그죠. 심지어 대기를 해서 들어가야 돼요.
네, 그렇죠.
음.
특히나 신축은 더더욱 그렇고요. 뭐 고축마저도 그만큼 수요가 꽉 찼다고 하니까 화양동은 임차 걱정은 또 따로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여기가 전세가가 아무래도 상권이 형성되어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인프라가 어느 정도 갖춰져 있는 지역들은 아시겠지만 역세권 같이 반경돼 있잖아요.
음. 음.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전세 가격이 많이 높기 때문에 저희가 또 이렇게 말씀을 좀 편히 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맞, 맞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드리면은 일단은 화양동 같은 경우 연번 동의서가 발부가 돼서 이제 전체적인 구역도나 배치도, 조감도가 나오고 그리고 뭐 건립세대 수가 정확하게 몇 세대 정도 나올지가 결정이 되면은 저희가 한번 다시 화양동에 와서 촬영을 한번 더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네, 맞습니다. 어, 일단은 여기가 아직 사업성에 대해서 정확한 구성이 지금 짜여져 있는 건 아니고 대략적인 이제 저희가 루트를 좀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이제 어느 정도 내용이 나온다고 하면 사실 매물이 그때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사실 지금 타이밍이 좀 더 이렇게 여기 지역에 관심도가 높으신 분들은 지금 문의를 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네.
혹시 뭐 더 말씀하실 게 있으실까요?
아니요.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부동마블의 홍본, 구독과 좋아요는 네, 감사합니다.
이본이었습니다. 어, 잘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